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허리 아픈 분들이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수칙을 지금부터 알아보시죠. 첫째, 바른 자세 유지입니다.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를 꼿꼿이 세워 등을 기대세요. 서 있을 때는 턱을 당기고 어깨를 펴고 허리에 S자 곡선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틈틈이 스트레칭을 통해 굳은 근육을 풀어주세요. 둘째, 적절한 운동입니다. 허리 근육 강화는 필수입니다. 걷기, 수영, 요가 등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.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은 척추 지지 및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운동 전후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. 셋째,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허리의 부담을 최소화해야 합니다. 물건을 몸 가까이 붙여 들고 무릎을 굽혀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들어 올리세요. 허리를 비틀거나 갑자기 힘을 주는 동작은 피해야 합니다. 허리 통증 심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오늘 내용 잘 지켜 건강한 허리 유지하세요.